10월 30일 토요일 온라인으로 매일의 묵상에 참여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주님의 은혜와 또 말씀의 능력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은 고린도전서 5장을 함께 읽는 날인데요. 그 가운데 4절에서 7절의 말씀 함께 읽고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너희가 내 영과 함께 모여서 우리 주 예수의 능력으로 이런 자를 사탄에게 내주었으니 이는 육신은 멸하고 영은 주 예수의 날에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자랑하는 것이 옳지 아니하도다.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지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버리라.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고린도전서는 클로에의 집을 통해서 전해들은 이 고린도 교회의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쓴 권면의 서신입니다. 고린도 교회는 내부의 분쟁이 상당히 심각해서 성도 간의 송사가 또 있었고 또 그뿐만 아니라 성적인 타락과 음행의 문제도 있었는데요. 당시에 고린도는 인구가 10만이 넘는 대도시였고 또 경제적으로나 문화적으로도 그리스 아테네와 맞먹는 영향력을 갖는 지역이었습니다. 이스미안 게임이라고 불리는 지협 경기라고 또 번역이 되는데요. 그러한 운동 대회가 2년에 한 번씩 열렸는데 이 올림픽과 함께 고대 그리스의 4대 운동 경기 대회 가운데 하나였다고 합니다. 이러한 환경을 배경으로 하는 이 고린도 지역의 교회 안에 이 분쟁과 음행의 문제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전한 권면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고린도전서 1장 18절이 고린도전서 전체를 대표하는 구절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성도에게 주어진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강조하면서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 그리고 영광을 구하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는 교회 안에 성적인 음행, 그러니까 1절에서 그것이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는 근친상간이었음을 적시하고 있는데 이에 대한 단호한 단죄를 그 대상자 개인의 차원과 또 그가 속한 고린도 교회의 그 공동체 차원, 이렇게 두 가지로 권면을 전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 죄인에 대해서 자신은 이미 판단했노라 라고 하면서 교회에게도 이 단호한 권징을 요구하는 것은 무엇 때문일까요?
본문 5절을 보시면 비록 육신은 멸하더라도 그의 영은 주 예수의 날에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라고 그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교회의 단호한 치리와 징계를 통해서 개인적으로 돌이켜서 회개하면 구원을 받을 여지가 있기 때문인 것이죠. 바꿔서 말하면 교회의 권징과 이 판단이 단순히 죄인을 심판하는 데에만 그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더 나아가서 전국적으로는 그의 구원을 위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잠언 10장 17절은 훈계를 지키는 자는 생명길로 행하여도 징계를 버리는 자는 그릇 가느니라 라고 기록을 하고 있지요. 훈계를 잘 듣고 지켜서 다시 생명의 길로 돌이키기를 바라는 그러한 마음을 기록하는 것입니다. 다윗의 경우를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그가 밧세바를 범한 일을 하나님께서는 악하게 보셨습니다. 그리고 나단 선지자를 왕에게 보내셨지요. 선지자는 먼저 비유로 이야기를 시작하는데요. 양과 소가 심히 많은 부자가 자기 손님을 대접하기 위해서 가난한 사람에게 자신의 자녀같이 키우고 있는 그 작은 암양 새끼 한 마리를 빼앗아서 잡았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다윗은 이 말을 듣고서 심히 노하여 그 사람은 마땅히 죽어야 한다고 했을 때에 이 나단 선지가 어떻게 대답을 합니까? 사무엘하 12장 7절을 보시면 당신이 바로 그 사람이라 다윗에게 바로 직격탄을 날리지요. 피하거나 우회하지 않고 직접적으로 하나님의 단죄와 징계를 전하고자 한 것입니다. 그랬을 때에 다윗은 즉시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라고 탄식하면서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데, 시편 51편이 당시에 이 다윗이 했던 깊은 참회와 사죄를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이 공동체 차원에서 보면 죄인을 단죄하고 치리하는 것은 이 공동체의 건강성을 유지하는 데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본문 6절을 보시면 한두 명의 개인적인 죄악이라고 해서 그것을 무시하거나 다른 자랑거리에만 도취되어 있을 때에 적은 누룩이 삽시간에 퍼지는 것처럼 공동체 전체가 악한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죄는 그 특성상 확산이 되고 또 시간이 가면서 심화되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공동체 안에 있는 묵은 누룩은 제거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에게 건강한 공동체를 허락하시기 위해서 또한 예수께서 희생 제물이 되셨다면 우리는 마땅히 교회를 건강한 공동체로 유지하고 관리해 가면서 성장시켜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반드시 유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기억해야 할 점은 죄인에 대한 단죄가 그저 단죄를 위한 단죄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점입니다. 공동체의 징계와 치리가 기계적으로 아니면 강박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라면 앞에서 나누었던 것처럼 이 개인적인 측면에서 죄인의 회개와 구원이라는 그 목적을 이룰 수가 없기 때문이죠. 오히려 이 공동체의 건강과 순결을 위한 일 자체가 우상이 되어버린다면 우리에게는 강박이 되고 또 타인에게는 독단과 폭력으로 작용하는 경우를 우리가 쉽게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건강한 공동체라면 죄인에 대해서 단죄해야 하지만 동시에 그를 먼저 돌이키지 못했음을 아파하면서 그를 위해서 중보하고 돌이켜 회복되기를 기다리는 그 아버지의 마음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에스겔 33장 11절에서 악인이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악인이 그의 길에서 돌이켜 떠나 사는 것을 기뻐하시는 아버지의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우리가 속한 공동체가 우리의 가정과 교회 그리고 일터와 이 나라가 이러한 건강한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죄에 대해서 분명하게 단죄할 수 있고 이를 통해 돌이키는 또 살아있는 구원과 회복의 역사가 충만한 공동체, 그리스도의 희생 위에 주어졌음을 기억하면서 그것을 저와 여러분이 건강한 공동체로 이루기 위해서 힘쓰고 또한 애쓸 때에 우리의 가정과 교회가 또한 일터와 이 나라가 참으로 복되고 충만한 공동체로 세워져 나아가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당신의 그 보혈의 은혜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귀한 공동체를 우리가 건강하게 또한 아름답게 깨끗하게 유지하고 또한 주님께로 또한 올려드리는 그러한 오늘 하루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사도 바울이 보여주었던 것처럼 죄에 대하여 묵인하거나 다른 자랑거리로 덮어두는 것이 아니라 그러한 죄를 주님 앞에 자복하고 드러내어 주님 허락하신 우리의 가정, 우리의 교회, 또한 일터와 이 나라가 주님의 마음에 합한 거룩하고 복된 공동체가 되는 데에 우리의 삶이 쓰이기를 원하오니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